대산종사께서 쓰셨던 유품을 보전 정리하고 한평생 동안의 친필과 서간류, 사진과 영상 자료들을 모으고 이를 공유함으로써 교단 역사의 증거로 남기는 자료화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원기 96년 6월부터 친필 자료, 서간류 작업 타당성 조사를 시작으로 상사원이었던 왕궁 영모묘원에 소재 중인 유품에 대한 기초조사가 있었으며 유품 보전 방안을 수립하는 절차를 밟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산종사 재위 당시 촬영되어진 영상물을 중심으로 원기 96년 4월 28일부터 대산종사 일대기를 다큐화한 비닐하우스 성자 대산 김대거편을 광주 MBC에서 제작해 각 지역과 주요 도시에서 방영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테이프 방식으로 되어 있는 영상물을 디지털 자료로 만들어가는 작업도 진행됩니다. 또한 대산종사의 생생한 모습이 담긴 기념 화보집 대산 김대거 종사 사진에 담긴 그의 삶을 원기 98년 12월 31일 발간했습니다. 이 화보집은 원기 96년부터 사진 자료를 수집하고 정리해 총 700컷이 한 권의 책으로 정리되었습니다. 또한 디지털 화보집으로도 만들어져 인터넷을 통해 열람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